오늘 국내에서 보기 드문 체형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주연 양의 힙 운동 간략하게 해봤습니다. 자, 운동 끝났으면 이제 뭐 해야 돼?
밥 먹어야 돼요.
술 먹으러 가야 돼요, 우리 또.
<laughs> 고!
이 술 먹으려고 우리 운동하는 거 맞잖아, 그치?
고! <laughs>
짠! 아, 이곳은 저희가 이제 열심히 운동을 했으니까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여기는 진미일식이라고 제가 이제 운영하는 헬스장 클린핏 바로 옆에, 정확히 8.4m 지점 바로 옆에 있는 일식집인데, 여기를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가격대도 좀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게 큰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두당 12만원짜리 코스 요리로 왔는데 벌써부터 이제 회가 나왔습니다. 이거 사실 이제 시작에 불과한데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어마어마하게. 정말 좋은 곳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 가끔 많은 분들이 의혹을 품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해봤자 니네들 다 뭐 협찬받고 뭐 그 홍보해주러 가가지고 맛없는 거 맛있다라고 이렇게 억지로 얘기하지 않냐라고 하지만, 저희는요 절대 처음 가본 곳은 절대 안 갑니다. 제가 재방문하는 곳, 그리고 저희는 음식을 먹고 음식값을 안 받아도 저희는 방송에 안 내보내요. 다 순수 제 사비로 사먹는 사람들입니다. 그 와중에도 권PD 왜 꼈냐? 와, 제가 낄낄빠빠 안 되는 진짜 PD 하나 그냥 제대로 만나가지고 이거 아니, 누가 보면 네가 진짜 미식가인 줄 알겠다. 그치? <laughs> 자, 오늘 이제 시작부터 나온 게 회예요. 회도 종류별로 다 나왔는데, 자, 이것은 이제 참돔이죠. 그리고 농어, 그리고 이제 참치, 대뱃살이죠. 그리고 이거는 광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히라스라고 하는 그 방어 사촌격이에요. 그 삼치 사촌격. 근데 이게 시작부터 벌써 이렇게 두 개나 나왔는데, 아, 이거 술이 안 마실 수가 없네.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어. 우리 쭈양은 뭐 소주파야, 맥주파야?
저 완전 소주파죠.
진로 이즈백 한 병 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좀 더 세게 켜주실 수 있으세요? 왜냐면 회 신선도 때문에. 운동 촬영할 때는 PD가 딱 한 명 오는데 먹으러 갈 때는 PD가 뭐 우리 회사 식구들 다 오냐? 자, 먹어 이제 드셔. 네.
와! 뭐 먼저 먹으면 맛있어요?
일단은 이런 이제 참치 같은 경우는 냉동에서 해동이 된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수분이 차올라. 그러면은 흐물흐물해지면서 참치만의 고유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참치 먼저.
참치부터 드세요. 사장님, 뭐 저희 이거 왔다고 해서 막 없는 메뉴 나오는 건 아니죠?
저희야 늘 새로운 걸로 모시려고 애쓰잖아요.
늘 새로운 거. 아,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이제 조리장님하고 이 사장님이 항상 퍼포먼스를 준비를 해. 너무 긴장돼.
음.
이게 음식으로 예술을 하는 사람들. 우리는 몸으로 예술을 하고.
저도요?
어?
대게 준비했습니다.
우와.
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게 대게가 지금 보이는 게 이게 까맣다고 이게 상한 게 아니라 이게 먹개라 먹장이라 검은 겁니다.
네. 네. 늘어난다, 늘어난다. 이제 1차 이제 회가 들어왔고 대게가 들어왔습니다. 대게. 그냥 이거 비주얼만 봐도 배가 부른 것 같아 그냥. 아, 이거는 손대기가 아깝다 정말. 철순포차 오늘 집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마침내 저희 집 강아지가 생일이라서 우리 부모님이 집으로 다 오신다 해서 <laughs> 내가 먹고 가야 돼. 우리 부모님 내 생일 때도 안 오시는데 우리 강아지 생일 때문에 오는 거야.
아, 모모이.
형 여기서 가장 비싼 회가 뭐예요?
가장 비싼 애는 사실 참치밖에 없어.
음.
참치는 대배살이나 이제 참다랑어, 배꼽살. 그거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지. 가마도르 쪽 거는.
그럼 발롱도르는요?
어? 효도르는. 또 나와, 또 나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와, 연기 나온다.
어우, 놀 데가
큰일이다, 큰일.
와.
봐봐, 야 지금 이거 야 모니터 봐봐. 이거 썸네일로 써도 되겠다 이거. 참, 아 이거 망했다 진짜 우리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놀 데가 없네?
잠깐만. 야 랍스타 좀 먹으래. 랍스타 금가루 붙어있다.
저 아까 하나 먹었어요.
더 먹어.
요거는 못 찍어야 맛있어요.
그거 간장. 근데 안 찍어도 돼. 이미 간 다 돼 있는 거야.
무엇을 찍어야 될지 모를 땐 초장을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저는 이런 음식을 소개해 주는 게 단순히 이제 맛을 떠나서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대화도 되게 자연스럽고 단조롭고 정말 화기애애하고 행복한데, 정말 여기 이 많은 인원들이 오늘 고생하고 촬영하느라고 힘들고 땀 흘렸는데 오뎅탕 하나에 소주 먹고 있어. 서로 피곤해할 거야 그냥. 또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어때? 우리 뇌에서 이제 행복 지수가 막 올라가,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되면서 적대관계에 있던 사람도 갑자기 이제 친근해지는 거고. 이거를 김정은이 매겼어 봐봐. 바로 통일하자 그랬을걸. 다음번에 유튜브 우리 김정은 게스트로 초대하자. 내가 술 한잔 먹이면 통일하자 그럴 거야.
김정은님이 누구 동갑이 몇 살이세요?
나.
그죠? 우리 동갑이라 했어.
전에 내 친구.
맞아, 맞아, 맞아.
걔 빠른 팔사야.
맞아, 맞아.
내 친구 중에 제일 출세한 놈.
그죠.
근데 주연이가 갑각류 알러지 있다며.
이거 익힌 건 먹을 수 있어요. 생 것만 못 먹어요.
아, 갑각류 알러지. 그래서 내가 가까이 가면 막 긁더라 얘가.
왜요? 갑각류예요?
갑각류잖아.
아, 아.
내가 또 익혀야지 거부감이 없구나.
도저히 받을 수가 없는 드립이에요.
왜 이렇게 안 드세요?
어?
드시고 계세요?
나 먹고 있어.
음.
보통 시청자분들이 되게 철순이 형님이 굉장히 많이 드시는 대식가인 줄 아는데 철순이 형님은 미식가지 대식가는 아니시거든요. 의외로 많이는 안 드세요.
술만 많이 드시나?
네, 술은 진짜 많이 드세요.
술을 먹어야지 사람이 거리감이 없어지고 벽이 없어지더라고 나는.
음, 음.
그리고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술 한 잔 먹으면 진짜 여기 주방 이모도 이쁘고 다 이뻐 보여.
주연이는 술도 잘 먹고 몸도 좋은데 왜 남자가 없어?
네. 네.
술을 많이 먹으러 돌아다녀야 돼. 그래야지 남자가 생겨.
아.
그리고 여자가 또 술이 너무 세도 안 돼. 좀 먹고 좀 취하고 이렇게 좀 쓰러져 줘야지 남자들이 감사합니다는 아니다.
아.
<laughs> 그 뭐야, 남자들이 그냥 거기서 보호 본능이 생겨서 이제 조금이라도 더 대면을 하는 거지.
음. 음.
네가 남자들 다 재워버리면 안 돼. 무르익어가는 수요일 밤이네요.
예.
오이를 먹어? 왜 또 관리하고 있어?
오이 오이.
아니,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또 뭐 했어?
네, 일본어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요거는 잠시나마 중식 중에 요리를 준비해봤거든요. 스팀 피시를 준비해봤습니다.
Steam fish요?
네, 말 그대로 이제 찜 요리를 한 건데 도미머리를 가지고.
아, 뭐 도미 머리 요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도미 눈발부터 먹어야 돼.
와, 어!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우와!
도미 눈알.
어? 얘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못 먹는 거야. 딱딱해.
아, 그래? 아, 진짜.
도미 안구. 먹을 줄 아는 사람들만 먹는 거야.
<laughs> 맛있어요?
내가 뭐 못 먹을 거 먹었어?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해가지고 눈알만 파먹는 게.
형님 운전하면서 시비 걸린 적 없어요?
그래서 내가 오픈카 타는 거야. 그냥 차 타고 운전하면 뒤에서 크락션 많이 울리거든? 뚜껑 까고 민소매 입고 운전하잖아. 한 번도 크락션을 들어본 적이 없어.
아, 사실 5년 중에 한 달을 만난 적은 있어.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차였어?
그 사람 바빠서.
바쁜 건 문제가 아니야.
그니까 저를 덜 좋아한 거죠. 제 매력이 좀 덜했던 거 아니에요.
그 한 달 만났던 사람이 언제야?
23살 때, 옥탑방 살 때.
그러니까 23살 때 네가 지금 이 몸이었어?
마르고 하긴 했었죠.
탄력이 없었지.
아, 지금같이 막 이렇게 뻥뻥 이러진 않았죠.
그치. 지금 네가 다시 연락해봐봐. 올걸?
아, 그 사람 군대 갔대요?
군대 같아?
아, 이제 그럼 저 나온 맥심 보내주면 되나? 편지?
와.
연기하시는 분이죠.
편지.
아, 이게 왜냐면은 보통 연기하는 사람들이 군대를 좀 늦게 가요.
늦게 가요. 네.
그리고 좀 짧게 만나고 좀 애매했다는 거에서 얼굴값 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다.
그럼 지금 군대 갔어?
갔다고 하더라고요.
맨날 네 생각하면서 화장실 가겠다.
화장실 왜 가는데 형님?
어?
화장실 왜 가는데 형님?
울라고.
아, 몰라고?
와, 이거 통쾌한 복수인데 완전.
그분한테 한번 영상 편지. 잘 지내고 있니?
<laughs>
<laughs> 난 지금 맥심도 나왔는데 <laughs>
아니 맥심보다
아, 제 동생도 이번 군대 갔거든요.
진짜?
진짜요?
그래서 동생, 아, 편하게 군대 생활하려면 누나 맥심 잡채 하나 보내줘야 되나?
그러니까 누나 팔아야 돼 무조건. 누나 면회 온다고 해서 한번 가봐봐. 애들 우르르 나올 거야. 내가 가게 그러면.
음.
<laughs>
아는 분이 가슴 진짜 크신 분이 있다고.
가슴 큰 친구 데리고 간다고.
<laughs> 가슴 큰 연상
그럼 우르르 나올 거야 아마.
와, 동생 그럼 군 생활 그냥 뭐.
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튀김인데 스카치 에그입니다. 네, 주재료는 계란과 그리고 돼지고기입니다.
와.
생전 처음 보는 음식까지 나와 여기는. 이런 거 본 사람 있어 여기? 이거 뭔지 알아 이게?
하는 거야.
응? 이게 그 노른자가 지금 흘러내리는 거 봐봐 이게. 응? 이게 뭔지 아냐고 이게. 본 사람 아는 척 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 없지. 아, 노른자 흘러내려 막 안에서. 근데 그 돼지고기 육즙이 장난 아닌데 이거? 이것만 따로 식사 메뉴로 먹어도 되겠다.
아, 맛있네.
야, UPD의 주문으로 랍스타를 라면으로 먹네.
라면으로.
야, 이거 뭐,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비주얼 봐봐 이것도. 제주도 가면은 꽃게 정도 들어가가지고 해물라면이라고 하는데 랍스타가 들어온 라면은 이거 원래 메인 메뉴인데 원래. 라면은 일단은 껍데기를 다 제거를 하고, 이게 국물을 내는 데 쓰는 거지 사실. 크게 먹는 데는 그게 없어.
아니, 안에 살점이 많은데요?
이거 살 겁나 많아.
국물에 우려져 있어 이게. 이거 안성탕면이네. 그지? 라면은 이거는 한 방에 먹어야 돼.
진짜 많이 다 먹었는데요.
와우. 이거를 매운탕이랑 지리도 아니고 라면에다가
완라.
라면 한 끼 순삭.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국내 최고의 신이 내린 비율 주연 양과 서울에서 유일의 스페셜 일식집이죠. 정말 푸짐하고 맛있는 집, 정말 후회 안 하실 거고요. 앞으로의 우리 주연 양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응원하고 더 맛있는 데 찾아다니면서 더 많이 알려야 돼요.
아, 그럼요.
좋은 거는 알려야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는 뭐 2배 이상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아이고, 무슨 말씀하시고 대표님. 제가
아니 맛없으면 안 오고 맛없으면 방송도 안 내보내는데 너무 맛있고 이 정성이 있는데 이런.
저희도 음식하고 시간 내서 보면서 또 이제 올리시고 이제 유튜브 봤어요. 구독, 좋아요 당연히. <laughs> 아니 정말.
아니 제가 이제 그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좋은.
예, 저 외국에 별로 못 나가가지고 이제 국내 그 맛집 소개를 하는데 우리 몸 좋은 사람들이 사실 좋은 음식 먹으러 다니고 정말 신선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닌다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데 서울 맛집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소개를 많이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정말 숨은 고수들 많죠.
그 전에 제주도는 엄청 많이 다녔다가 오늘부터 시작이라서 여기 것만 몇 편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대표님 너무 진짜 늘 마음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대표님한테 여러모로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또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잘 먹었습니다.
올라가세요.
네.
네, 어머니 아버지한테 안부 꼭 전해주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